저희 부부는 발리로 신행을 가는데 싱가포르를 경유해서 갔습니다.
이마쇼.
싱가포르 공항 1시간 경유가 가능할까요?
비행기 타고 갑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가능은 할 것 같습니다.
현정입니다.
서울 출발해서 싱가포르 공항 오후 2시 20분 도착, 발리로 4시 10분에 출발하는 일정이라 1시간
머리가 자연인입니다.
내추럴 성.
50분이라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전 솔직히 이것도 넉넉하지 않다고 판단해서 좀 더 가격이 싼 1시간 경유짜리 표를 포기했었거든요.
서울 싱가포르.
싱가포르 공항이 무슨 시골에 있는 소공항도 아니고 국제공항인데 무슨 1시간 경유냐 말이 되냐 막 이러면서. 근데 막상 싱가포르 공항에 도착하니까 진짜 10분 만에 발리로 가는 게이트를 찾았어요.
응? 그러게, 1시간 경유 쌉 가능 F40 찾았습니다.
아, 이래서 얘네가 1시간 경유표를 팔았구나. 이게 가능하구나. 돈을 더 아낄 수 있었네? <laughs> 근데 사실 여행 카페 후기 보면서 싱가포르 공항은 1시간 경유가 가능은 한데 이게 짐이 도착하지 않거나 아니면 입구에서 승객을 거의 납치하듯이 데려간다 막 이런 댓글들이 있어가지고 저는 그게 너무 쫄릴까봐 약간 넉넉한 경유 시간을 나름 택한 건데, 다음에 만약 좀 더 싼 가격 메리트가 있다면 1시간 경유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네요.
맞아. 잠시 경유하는 동안 이렇게
웬만하면 성공하지 않을까요? 싱가포르? 어쨌든 공항에서 시간이 넉넉하니까 심지어 커피도 마시고 정원에서 사진도 찍고 잘 놀았습니다.
피빈이 있어요. 거기서
그리고 정원이 너무 예뻐요.
좋다.
꼭 한번 들러보세요.
이런 공항 이런 거 있는.
그리고 발리로 가는 비행기에서 기내식을 또 줘서 맛있게 먹고, 그리고 도착해서 미리 신청한 전자비자로 공항을 쉽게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진짜 한국에서 비자 미리 신청할 때 진짜 귀찮았거든요. 돈도 결제해야 되지, 사진도 준비해야 되지, 여권 사진도 찍어놔야 되지, 입력하는 것도 많지, 너무 귀찮았는데 막상 도착해서 이렇게 전자비자로 하니까 너무 쉽게 통과돼서 좋더라고요. 안 그러면 뒤에서 막 2열 정도로 막 줄 서고 있어요, 사람들. 아무튼 그래서 이제 공항 빠져나와서 이제 와그로 미리 숙소로 이동하는 차량을 신청해서,
뭐예요? 맞아요? 와그? 픽업?
아니, 정확하게는 와그랑 연동되어 있는 모지오야.
서비스? 네, 그런 거라고 합니다.
Partnership with
네, 그래서 기사님을 일단 나가서
우리 저쪽으로 가봐야 될 것 같아. Taxi and minivan reservation counter.
기사분 만나서 가고 있습니다.
사실 이 택시를 탈까도 생각했는데 아시죠? 그 삐끼. <laughs> 그리고 또 가격 실랭이 피곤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그냥 와그에서 미리 선결제 해가지고 그냥 정액제로 갔더니 편했습니다. 아무튼 다음은 발리 숙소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무사히 도착. 바퀴벌레! 아!